근데 학생회실이 그대로 있나, 옛날 게? 구름다리처럼 연결되지 않았었어요.
다리 있더라고요.
저가 쪽이랑. 아직도 있어요?
2층에 법대 쪽으로.
아, 가을 느낌이네요.
가을 남산 같아요. 중앙. 가을 각 지역을 더 마음대로 확장해서 본인은 광고해도 됩니까?
겁니까? 네. 어차피 광고비 줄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부산 신시장에서 그 거북주단이라고 한복.
네. 아, 진시장 안에, 아, 한복들 많은 거기에요?
네네. 예, 예, 예.
아,
맞춤하고 대열 같이 하고 있는데, 그 제가 이제 어머님이 하던 거를 이제 며느리 그 1호로 그 물려받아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상태죠.
오래 하신 거예요?
그런데 제가 그냥 놀고 먹고라 했는데 이 IMF 이후로 한복이 너무 안 돼요. 장사도 안 되고 그래서 힘이 들어요.
이건 지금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저희 시어머님께서 53년 전에 이제 창업을 하셨고요.
53년 전?
네네.
어?
저는 이제 이어받아서 한 지가 한 17년 정도 됐습니다.
와, 이 가게에서 53년을 하셨다고 합니다. 사장님 시어머니가. 그래서 지금도 대를 이어서 하고 계시다고.
네네.
또 그럼 앞으로 누가 또 할 사람 있나?
네네.
이렇게 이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저희 딸이 지금 이제 한복에 대해서 관심을 조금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확실하진 않아요.
아. 그런데 제가 알기에는 이 시장이 요즘에 옛날 같지 않다고 들었어요.
네네.
어떠세요, 좀? 이 시장이?
네. 경기 침체가 첫 번째 원인이고요. 두 번째는 저희들이 이제 혼수 한복이 주가 되다 보니까 결혼하신 인구가 많이 감소해서 네네.
경기 침체. 아.
조금 어려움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결혼할 사람들이 적다, 적어졌다.
네네, 맞습니다.
그 인구가 적다는 얘기죠, 앞으로.
네네.
그 어떻게 활성화되게 타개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아, 저희들은 요즘은 고객님들이 맞춤보다는 또 대여를 많이 선호하시거든요.
좀 그래도. 아, 돼요?
네네. 한복을 입고 다시 반납하는 대여 시스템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제 그런 요구에 맞춰서 각 가게마다 대여할 수 있는 물건을 다 준비해 놓기도 하고요.
예. 아.
원단도 실용적인 원단을 많이 준비해서 한복 단가를 굉장히 많이 낮췄거든요. 네, 그래서 부담 없이 저렴하게 입으실 수 있는 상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옛날엔 문턱이 높았는데 이제 문턱을 좀 낮추셨다 이 말씀이죠.
네네. 아유, 그럼요. 예. 혼수 전문 시장이기도 하고 원단이나 바느질 모든 게 갖춰 있거든요.
네.
이 인프라를 잘 활용해가지고 우리 아름다운 옷의 명맥을 이어가면서도 손님들이 원하시는 이게 실용적이면서도 편하게 다가갈 수 있는 옷을 예, 저렴하고 <laughs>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하고 우리 전통 문화를 이어가도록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저렴하고. 그렇죠. <laughs> 예. 자, 시청자 여러분 잘 들으셨죠?
아니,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이거 뭐 빈부격차가 심해갖고 저하고.
예.
사실은 이제 퇴직 선배들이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가 이제 시간이 남을 때 이제 많이 돌아보고 생각을 많이 가져라고 해서 여행을 좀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사실은 실제로 혼자 다니려니까 많이 겁이 나요. <laughs> 아니, 소심해서 그런지.
어렵죠.
예, 그래서 내년쯤 되면은 일단 1차적으로 제주도 한 달 살이 정도로 한번 해볼까 생각을 좀 가지고는 있습니다, 지금.
혹시 1월 달에 저하고 제주도 갈 마음 있습니까? 한 2박 3일.
좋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평일에.
네.
비용은 <laughs>
따라오면.
아, 따라온다며? 동문 여러분 들으셨죠? 1월달 주중에 평일에 이제 2박 3일 정도 제주도 비용은 선배님이 부담하는 걸로 댓글로 지금 신청해 주시면, 아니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사무국장 요까지만 더 이상은 받으면 안 되겠다. 사무국장 요까지만 하고 아까 시킨 거 있지? 등기부등본하고 개발 계획하고 그거 확인하고 이건 좀 굼뜨더라. 그렇게.
잘하시네.
네, 그렇게. <laughs> 아니 근데 사실 아까 전에 이제 사적으로 이야기할 때 사실 건강보험공단에서 제일 좀 난이한 부분은 노조활동이라고 이야기하셨었잖아요.
아니,
아닙니까? 그게 아니라, 아, 잘못 들은 겁니까? 그거 되게 애정이 있어 보이시던데.
그냥 체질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저하고 좀 합이 맞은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입사하면서부터 노동자 활동을 계속 해오다 보니까 이게 뭐 직접 학교 다닐 때도 그래서 좀 배워서 그런지 몰라도 학교에서 많이 배우다 보니까 사회 나가다 보니까 이것도 좀 도움이 됐던 부분들이 노조 활동이 아니었나 생각이 좀 들고.
예.
학교 다닐 때 노조 활동을 배웠습니까?
예, 학교 할 때 대자보 쓰는 거라든지 뭐 이거 대자보만 썼습니다. 저는 뭐 돌은 안 던져봤고 짝돌도 안 던지고 다 대자보만 써봤는데 이 초창기에 우리 노동조합도 이제 대자보라는 게 쓸 기회가 많다 보니까 뭐 그런 데에서 사람들이 제가 하니까 좀 놀라더라고. 그래서 계속 하고.
이거 전지 아닙니까? 전지. 이렇게 딱 접어서 쓰는 거.
남들은 짝대기 작은 그렇지.
이렇게 접어가지고. 와, 기억났다.
우리는 막 이 막 매직 냄새 맡으면서 막 <laughs> 좋았던 기분들.
네. 아, 빨간색 썼고.
제가 노동자 활동을 하면서 부산 지역본부에서 집행부를 맡아서 활동하는 마지막 집행부가 근데 가장 많은 본부장부터 해서 사무국장, 그다음 집부서장들 마지막 했던 사람들이 가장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재미도 있었고. 저는 우리 노동조합이 전국구다가 됐는데 저희들은 부산본부 안에서 막 제가 계속 활동을 했고, 그 속에서 뭐 또 부서장들 몇 개, 뭐 후복부장부터 해서 그다음 또 뭐였죠? 조직부장, 그다음에 또 뭐였죠? 그런 등등 하면서 거의 몇 쉼 없이 했던 것 같아요. 한 직장 생활이나 저하고 노동조합이 거의 비슷하게 활동을 정조를 안 해보고 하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
위원장도 하셨을 것 같아요.
안 했습니다. 그런 거는.
아, 왜?
그런 <laughs> 앞에 나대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럼 위과대 회장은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면?
그 누가 시켜서 했겠죠?
아까 학생회장도 하고.
누가 시켜서 했겠죠? 제가 안 했습니다.
지금 시간도 지났는데 누굽니까, 그러면?
모르겠습니다. 개인정보입니다. <laughs> 지금 우리가 건강보험공단에서 제일 문제되는 게 개인정보거든요.
아,
직장생활 30년 하면서 몸에 지금 딱 와닿는 게 개인정보밖에 없습니다. 가장 조심해야 돼요. 왜 그런가 하면은 제가 건강보험공단에 있다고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전화가 많이 와요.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내 보험료가 왜 올랐느냐. 실제적으로 제 공단에 그런 자리 다 있다 보니까 많이 물어보는데 참 말을 해주기 힘든 부분이 바로 그런 부분들이에요. 개인정보. 저에게 노동조합은 저희 삶인 것 같아요. 어차피 노동조합 자체가 살기 위해서, 잘 살기 위해서 투자하는 하는 과정들이다 보니까 뗄래야 뗄 수 없는 하나의 일부분인 것 같습니다. 만약 제가 진짜 퇴직을 하더라도 그거는 가슴속에 언젠가는 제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이거 인터뷰는 근데 왜 갑자기 응하신 거예요?
처음에 이제 사무장이 저한테 전화가 와서 그냥 처음 인터뷰 이야기하길래 아 그런 거는 나는 못한다.
네. 네.
처음에 건설을 했고 그냥 뭐 그러면은 막 술 한잔 합시다 이러길래 술 한잔 합시다. 저도 그래서 오케이를 한 건데 이렇게까지 꼬일 줄은 몰랐습니다.
돌이켜서 그 인터뷰 응하기 이전으로 돌아가신다면 어떻게 할 생각입니까?
아 이제 안 하죠.
<laughs> 사실은 이런 말씀을 여쭤보는 이유가 이게 민동이 간다에서 동문을 만나러 가는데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건 그 동문이거든요. 그 동문을 섭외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지금. 그래서 앞으로 이제 사무국장이 섭외 전화를 드렸을 때 그냥 살아온 이야기 편하게 하신다 생각하고 좀 응해 주시면 좋겠다고 사무국장이 꼭 좀 이야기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억지로 하는 겁니다. 저도 힘듭니다. 저도 사무국장 독촉 전화에. 아, 요즘 이과대 모임 핫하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렇게 재밌다고.
지금은 거의 매월 둘째 토요일마다 만남을 형성을 하면서 보통 10명에서 12명 사이 계속적으로 네.
예. 많이 오네요. 그럼 저 밴드에는 전체 몇 명 정도 가입되어 있는 겁니까?
지금 한 35명 정도가 이제 시간 많다 하면서 내고 총무를 지키겠어 했는데 제일 문제가 장소 섭외하는 게 제일 문제더라고요.
아, 많네요. 식당?
예.
네.
그래서 안 되면 내년부터 한 군데 잡아갖고 막 12번을 다 해삐까 생각도 좀 하고는 있는데.
아니, 최근에 김원 동문이랑 그렇게 전화를 자주 하신다면서요?
자주는 아니고요. 한 번씩 전화가 옵니다. 보니까 이제 진보당에서도 연재 그 중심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지금 연재 거제 사동에 방범 활동이 봉사활동하는 게 있습니다.
네. 아, 네.
밤에. 그 계기로 그때 한 두 번 만나서 저녁에 방범 활동 같이 한번 하고 마치고 집에 가고 그런 정도.
아, 지금도 계속 하고 계신 거예요, 그거?
아마도 매주 목요일 방범 활동하는 거로 봉사활동하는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선배님은 매주 안 갑니까, 그러면?
아, 일이 있으면 저는 안 가고 원희는 매일 매주 가고. 같이 갈래요, 이번에?
예?
같이 갈래요?
목요일요?
네, 내일.
아, 저 방범 알레르기 있어가지고.
8시.
<laughs> 방범 알레르기. <laughs> 선배님, 마지막으로 그 민동 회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아유, 참 부끄럽습니다. 자, 경성대를 졸업하고 직장생활하고 사회생활하면서 자주 오고 자주 만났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지금에서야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게 돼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번 기회부터 자주 연락하고 서로 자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민동은 생각하면 제가 좀 미안하죠. 졸업함과 동시에 사회생활을 먼저 하다 보니까 동문을 많이 생각을 못하고 그랬던 부분을 하여튼 고맙고 모든 급하고 힘들고 어려운 있을 때는 민동에서 먼저 알아주고 챙겨줬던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항상 고마운 존재인 것 같습니다.
그 지금까지 그 묵묵하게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그 사회를 위해서 아니면은 우리 주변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자기 길을 걸어 나오신 김규항 선배님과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내년이 정년이라고 하시는데 정년 이후의 삶에 대해서 우리 민동은 적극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고맙습니다. 별 생각 안 하다가 이 인터뷰하는 과정 속에서 가족 이야기 나오니 눈물이 날라네요. 그때까지 살아준 사람들한테 너무 고맙고 감사하죠. 여보 사랑하고 애들아 사랑해.
나에게 땅이란.
나에게 땅이란 재산이죠. <laughs>